여긴 봄, 여름, 가을, 겨울이에요. 봄에 나는 꽃, 여름, 가을, 겨울. 그렇죠. 요거를 가지고 게임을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냐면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꽃 예쁜 꼴 잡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개나리, 개나리, 짝짝, 장미, 장미, 짝짝, 국화, 국화, 짝짝, 동백, 동백, 짝짝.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개나리, 개나리, 짝짝, 장미, 장미, 짝짝, 국화, 짝짝. 이야, 기억하셨다. 그러면 이제 한 번씩 해볼까요? 개나리, 짝, 장미, 짝, 국화, 짝, 동백, 짝. 이렇게 준비 해볼게요. 자, 시작! 개나리, 짝, 장미, 짝, 짝, 짝. 아유, 자, 잘해. 지금 가물가물 하실 거야. 이게 뭔가 하면서. 그렇지? 어머니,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이게 뭐야? 이렇게 한 거야, 그냥? 그러면 이거는 뭐야? 이쪽은, 이쪽이 뭐야? 이쪽이 뭐야? 어휴, 야, 어머니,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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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만 하면 돼. 요걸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해볼게요. 준비, 시작! 개나리, 장미, 국화, 백, 짝, 짝. 그렇죠. 요거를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기억하셔야 됩니다. 개나리, 장미, 국화, 동백. 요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개나리, 개나리, 짝, 짝. 장미, 장미, 짝, 짝. 국화, 짝, 짝. 동백, 동백, 짝, 짝. 개나리, 짝. 장미, 짝. 국화, 짝. 동백, 짝. 개나리, 장미, 국화, 동백, 짝, 짝. 여기는 그래도 가물가물하게 소리 나는데 여기는 또 조용해. 어머니, 그러면 제가 중간에 이야기를 안 할 거야. 그러면 우리 어머니들이 이야기를 한번 해봐. 내가 동백이 과절 상관없이 어느 순간인가 대답을 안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어머니들이 꽃 이름을 대는 거예요. 준비! 갑니다. 시작! 봐봐, 안 되잖아. 다시 시작! 개나리 개나리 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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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백 동백 짝짝 개나리 장미. 야, 우리 선생님들도 안 되네. <laughs> 다시 준비. 와, 좋아요. 다시 갑니다. 어머니 파이팅. 다시 한번 갑니다. 여기가 어디야? 이건 뭐야? 이거는? 여기는? 여기는? 그렇죠. 가보겠습니다. 빨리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개나리 개나리 짝짝 짝짝 국화 국화 짝짝 동백 동백 짝짝 개나리. 한 거 맞아? 한 거 맞아? 그러면 이제 한번 해봐야지. 여기 여기. 그래, 여기 그냥 같이 해. 알았어. 여기 같이 해. 여기 인원이 좋아요. 어머니, 제가 방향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봄, 여름, 가을, 아이고, 가을, 겨울. 틀릴 수도 있지 뭘. 아이고, 난 순이 어머니 때문에 내가 틀리면 안 돼. 오늘 준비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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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생님들 고생 많으십니다. 아유, 우리 어머니 목소리 하나도 안 들려. 준비, 준비, 해볼게요. 준비, 시작. 개나리, 개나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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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리, 자, 자, 동백, 자. 아, 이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고 내가 했더니, 다음 단계는 내가 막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돼. 제가 이번에 어떻게 하냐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있잖아요. 요거를 바꿀 거예요. 처음에 네 가지를 할 건데, 여기 할 수도 있고, 여기 할 수도 있고, 이쪽에 할 수도 있고, 이쪽에 할 수 있어.
몰라. 한번 해보자고요, 한번. 자, 준비. 자, 보세요. 네 가지는 다 할 거야. 그런데 방향이 어디라는지 잘 생각하시고. 준비, 시작. 장미, 장미, 짝, 짝. 동백, 동백, 짝, 짝. 국화, 국화, 짝, 짝. 개나리, 개나리, 짝, 짝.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머니들 한번 해보세요. 제가 방향을 합니다. 준비, 시작! 큰일 났다, 우리. 여기 우리 패턴을 잘 하셔야 돼요. 준비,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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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우, 이제 아셨다. 어머니, 게임 알겠어? 몰라. 모르겠어? 몰라? 몰라? 어? 그럼 어머니 여럿이 하면 할 수 있겠어? 따라는 했어? 알았어, 알았어. 좋아요. 그러면 내가 천천히 할게. 한 번쯤 한번 해보세요. 준비, 시작!
동백, 동백, 짝짝. 국화, 국화, 짝짝. 장미, 장미, 짝짝.
아, 우리 오선 어머니는 하나만 기억했어. 계속 장미만 있게만 해. 장미, 장미. 그죠, 어머니? 어머니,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는? 이게. 다시 갑니다. 어머니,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해볼 테니까 어머니들 한 번 해주면 됐잖아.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동백, 짝짝. 국화, 국화, 짝짝. 개나리, 개나리.
자, 자. 야, 우리 선생님들이 아무것도 안 하니까 아무것도 안 되네. 몰라? 어머니, 그러면 그냥 처음만 해볼게. 처음 또 이러면 또 처음 또 기억 안 난다? 그러니까. 그러면 다시 한번 봄, 여름, 가을, 겨울로 그냥 딱 정해서 할게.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개나리, 짝, 짝, 장미, 장미, 짝, 짝, 국화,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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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